룻기 1장 19절부터 22절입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귀환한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나오미가 귀환을 했어요. 룻기 1장 19절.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자, 나오미가 이제 며느리 룻과 함께 베들레헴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이제 온 성읍 사람, 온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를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나오미가 왔다고 아주 떠들썩하게 소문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가 작은 동네예요. 작은 동네니까 마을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죠. 특히 이제 나오미 같은 경우는 마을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부자였어요. 부자였었는데 부자였으니까 너무 잘 알죠. 다들 부러워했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갈 때 굉장히 부러웠겠죠. 부자들이라서 또 옮겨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부러워했었는데 이제 나오미가 이렇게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갈 때 아주 풍족하게 풍족한 상태에서 갔었는데 이제는 혼자서 그 남편을 잃어버리고 두 아들 죽고 이제 룻 며느리하고 같이 왔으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호기심을 많이 가졌겠어요. 아마도 나오미는 이런 상황이 싫어서 며느리들을 안 데리고 오려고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럼 며느리들이 없으면 숨길 수도 있고 덜 창피하죠. 그런데 이제 며느리가 왔으니까 숨길 수도 없고 남편 잡아먹고 두 아들 잡아먹고 과부, 며느리까지 과부로 만들었다고 하는 그 비난을 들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속이려고 숨기려고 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나오미가 10년 전에 이 모압으로 갈 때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두 아들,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전 재산 다 탕진하고 이렇게 가난한 자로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 그런 계획을 갖지도 않을 것이고, 그래서 참 불행한 삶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정말 가난해질까 봐 두려워서 베들레헴에 흉년이 임했을 때 그게 두려워서 자기 재산을 지키려고 자기의 풍요로움을 지키려고 모압으로 갔는데 결과는 다 잃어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지킬 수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인생의 흉년이 닥칠 때 어떻게 합니까? 어디로 도망갑니까? 아니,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해도 헛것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시편 127편 1절 여호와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이게 다 헛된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때만 그것이 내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흉년이 온다고 하면 도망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나오미의 회개죠. 룻기 1장 20절 21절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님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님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자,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가 왔다고 막 그 얘기를 하니까 나오미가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라 이렇게 요청을 하죠. 나오미는 은혜로운, 감미로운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마라는 괴로움, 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오미가 자신의 이름을 바꿔서 불러달라고 말한 이유예요. 왜냐하면 자신이 삶이 더는 은혜롭지가 않아요. 달지가 않아요. 지금 괴로워요. 쓰거든요. 그래서 바꿔서 불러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이 삶이 은혜 넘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괴롭고 쓰게 된 이유가 뭐냐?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셨다. 자, 그런데 나오미라고 하는 이 여자를 보면은 자기 스스로 나를 이제 마라라고 불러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요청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나오미가 흉년이 왔을 때 전 재산 다 싸가지고 모압으로 갔잖아요. 그때 흉년을 당한 사람들이 어떻게 좋은 감정이지 않겠죠. 그거 좀 나눠주고 같이 쓰면 좋은데 자기 혼자 살겠다고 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미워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나오미가 마라가 됐네. 그렇지 않아도 놀릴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먼저 얘기하는 거죠. 자존심 상하니까. 그냥 먼저 자기 스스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자존심이 강한 여자죠. 그래서 남편이 죽었을 때도 곧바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지 않고, 또 아들 한 명이 죽었을 때 그때도 돌아오지 않고, 아들 두 명 죽었을 때 그때도 안 돌아오죠. 그러니까 10년 동안이나 버티고 버틴 거예요. 전 재산 다 잃어버릴 때까지. 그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너무 수치스러우니까. 근데 이렇게 자존심 강한 여자가 왜 돌아왔는가? 왜 스스로 돌아왔는가? 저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돌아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 때문만은 아니죠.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 자신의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은 것, 자신이 가난해진 게 자기 죄 때문이다 하는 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죄를 책망하셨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돌아온 거죠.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기 때문에 돌아온 거예요. 만약에 자기의 잘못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어떻게 되세요? 옛날 조선시대 같으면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망했다고, 집안이 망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며느리들을 탓할 수도 있죠. 그런데 나오미는 며느리들을 탓하지 않잖아요. 자기의 잘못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자기의 죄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놀림 당할 것을 감수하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거죠. 그리고 자처해서 나를 마라라고 부르라고 말한 거예요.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비난당하는 것을 감수하고 자존심을 내려놓고 회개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이 나오미의 인생이 이제 쓴 시기, 쓰디 쓴 이 인생의 시기가 끝나는 겁니다. 룻기서 1장 22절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 그때가 보리 추수 시작할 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성경의 기록은요, 이렇게 암시를 줘요. 이게 하나의 표적이에요. 베들레헴에 딱 돌아왔더니 그때가 보리 추수 시작이야. 딱 마치. 이제 열매를 거두는 시기잖아요. 이게 암시해 주는 거예요. 이게 표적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오미의 이제 고난이 끝나는구나. 그리고 이제 희망의 역사가 시작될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그 마라와 같이 쓸 때 정말 인생이 달콤하지 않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 뭐 한약을 먹듯이 쓴 것 같을 때, 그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누구를 원망하느냐. 그러면 계속 불행할 거예요.
자신의 죄를 찾고 회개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고난은 하나님을 떠날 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을 떠났을 때부터. 근데 이 하나님을 떠났다고 해서 곧바로 막 심판이 임하는 건 아니죠. 그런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은 좀 인내하시잖아요. 기회를 주신다. 그래서 탕자도 아버지를 떠났을 때 처음에는 많은 유산을 받고 가서 잘 살았겠지만 거기서 흉년을 만나죠. 그 돼지 농장에서 일하고 쥐엄 열매도 못 얻어먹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돼서 돌아오죠. 똑같아요. 나오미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마라와 같이 쓸 때 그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는가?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는가? 이런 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을 안 떠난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다고 해서 예수님을 안 떠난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냥 종교적 생활을 하고 있으면, 종교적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 떠난 거예요. 그러면 인생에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서기관들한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러죠. 그들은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들은 예배를 드려요. 제사를 드려요. 그러나 주님은 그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왜 드립니까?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자신의 세상의 축복을 위해서 믿는다면 그것은 주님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정말 주님을 사랑하셔야 돼요. 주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내 삶이 마라와 같다면 하나님을 떠났는지 잘 돌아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죠. 그럴 때 은혜로운, 다시 은혜로운, 다시 달콤한 인생이 시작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또 주위에 이 정말 쓰디쓴 인생을 사는 자가 있다면, 나오미처럼 마라의 삶을 사는 자가 있다고 하면 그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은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가르쳐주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이 최고의 선물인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선한 목자이신 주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한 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항상 주님 품 안에 거하게 해주시고 주님을 떠난 자가 있다고 하면 그들에게 이 소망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얻는 축복의 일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